안녕하세요. 부산부동산 스터디입니다. 울산 지역 이십삼 년 일월 삼 주차 주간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정 해제해달라고 정치권에서 아우성이었습니다. 결국 그 조정 해제해달라고 했던 아우성의 결과는 공급 확대로 이어졌고 그것은 미분양의 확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구보다 심각한 울산의 미분양, 왜 아무도 말을 안해? 뉴스에도 나오지 않아서 잘 몰랐어요. 대구만 엄청 심각한 줄 알았어요. 울산 만만치 않네요. 자, 울산 지역 구월 후반부에 뉴스 나오면서 아마 구월 말쯤에 조정 대상 지역 해제했어요. 어, 거래 살아나나? 거래 살아나지 않았어요. 부동산 시장 후, 순풍부나 역풍 불었어요. 음, 조정 대상 지역 해제로 침체됐던 부동산 거래 시장이 안정화되고 지역 경기 활성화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했는데 아니었어요. 자, 최근에 울산 지역 분양 현황 구월 그때 이후로, 어, 이후로 시월 달부터 총 일곱 건의 분양이 있었어요. 그럼 이 결과는 어떠했나요? 어, 최근 여섯 개만 한번 살펴볼게요. 자, 삼백십 가구 모집에 백이십팔 건 접수했어요. 이거 보통 경쟁률이 한 십 대 일 정도 돼야지 완판된다고 하거든요. 어, 분, 경쟁률 오십 대 일 나왔던, 어, 부산의 어느 아파트인가요? 남천자이. 남천자이 같은 경우에도 이거 경쟁률 오십 퍼센트, 어, 청약 경, 어, 분양률 오십 퍼센트도 되지 않는다고 하죠. 삼십칠 퍼센트 그렇게 이야기하죠. 삼백십 세대 공급의 접수 건수가 백이십팔 건이다. 빌리브 리버런트. 그럼 과연 얼마나 계약을 할 것인가? 이거 건수만 세어봐도 지금, 어, 시월 이후로 십일월 이후로 지금 몇 건인가요 도대체? 삼백, 사백 이렇게 무시, 못, 무시 못할 수 있답니다. 천, 거의 <clears throat> 한 천육백 세대, 천육백 내지 천칠백 세대 했는데 분양 성공한 곳 하나도 없어요. 분양 성공한 하나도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십일월 말 기준으로 정, 울산 지역 미분양 건수를 보니까 대략 삼천 호 정도 됩니다. 아까 천육백 건 중에서 아마 천 건 이상은 미분양일 거예요. 거의 그러면 한 사천 가구 정도 미분양이라고 한번 계산해 볼까요? 대구는 한 일 점 이만 개 정도 됩니다. 영 점 사만 개, 아이 숫자를 이렇게 적으네요. <clears throat> 대구가 일 점 이만 개, 울산이 영 점 사만 개. 이거 인구 기준으로 환산해보면 울산이 아마 한 팔천, 네, 거의 팔천 세대, 영 점 팔만, 대구가 일 점 이만. 그러면 뭐가 문제냐? 일, 이백만의 도시의 활력과 백만의 도시의 활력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숫자상으로 대구가 훨씬 더 많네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어, 조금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울산 생각보다 미분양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습니다. 근데 뉴스에 나오지 않으니까 알 수가 없어요.
울산 지역 매매지수는 광주와 더불어서 가장 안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반 도지역을 제외하고 광역시 중에서는 가장 안정을 보이고 있다. 하지만 광주와 울산의 다른 점, 울산의 전세지수는 많이 빠지고 있거든요. 요 두 개의 격차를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전세 가격이 빠지면 매매 가격 조정받을 수 없다는 부분. 자, 그럼 울산 뉴스가 근래에 나오는데요. 칠만 명이 빠져나갔다. 엄청 많이 빠져나간 것 같죠. 근데 웬만한 광역시들은, 수도권이 아닌 광역시들은 대구 이백만의 도시에 대구는 연간 한 이백만 빠져나가요. 백만의 도시 울산은 일만 명 정도 빠져나가요. 경북, 포항 어느 지역을 다 찾아보든지 어, 일정 비율로 빠져나가요. 일 년에 한 일 퍼센트 정도씩 인구가 줄어들고 있어요. 근데 울산의 문제점이 무엇인가? 육만 구천 명, 육 년 동안 거의 육만 구천 명이나 빠져나갔는데요. 이 중 절반이 넘는 삼만 팔천 명은 십오 살에서 열다섯 살에서 서른네 살이다. 청년층 인구가 다 빠져나갔다. 이 사람들이 집을 사줘야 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이 이탈을 하고 있다. 이런 문제점이 하나 있고요. 그러면 야, 장래 산업 구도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어떤 문제점이 있을 것이냐. 차산업, 일단 내연기관차, 내연기관차 부품수가 삼만 개. 그럼 전기차의 부품수는 만 삼천에서 만 팔천 개, 거의 절반 정도 수준이라는 거죠. 또 자동차 산업이 결코 많은 인력을 더 필요로 할까? 물론 뭐 퇴직하고 이런 연령대를 채워내기 위해서 또 많이 뽑는다고 뉴스가 나오긴 했어요. 근데 얼마나 이 지속될 수 있을지 이런 불확실성, 아니면 조선업이나 이런 곳에 종사하는 사람들 <clears throat> 과연 얼마나 어, 많은 월급을 주는지라고 따져봤을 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여기 울산 지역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이 댓글을 남겨주세요. 어, 울산은 십구 년 초쯤 초단기 급등을 했었고 외지 투자자들의 영향이었다. 지금 외지 부산 투자자들, 대구 투자자들, 지금 다른 데 나갔던 돈들 지금 회수해서 들어와야 될 판이거든요. 예, 쉽지 않은 부분은 있어요. 어, 울산이 가장 회복이 빠를 거라고 점치고 있습니다. 어, 저도 일부 일정 부분, 어, 긍정적으로 보는 부분도 있어요. 왜? 워낙 소득이 많은 도시니까요. 그리고 울산에 요거 에스오일 관련해서 아람코인가요? 네, 거기에서 투자건도 있고, 아무튼 여기 공단에서 여기 이걸 짓기 위해서 들어오는 사람들 돈 장난 아니게 봅니다. 요거 시사직격이라는 프로에서도 나왔어요. 여기는 평택의 근로 현장인데요. 어, 이 사람, 어, 가족들을 부양하기 위해서 이 타지까지 와서 평택에 와서 어, 일을 하고 있는 이 근로자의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이 영상 한번 보시면 좀 충-, 충격적이에요. 시사직격 한번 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어, 공수라고 해요. 하루 일당, 하루 일당. 열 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 어, 일 공수를 쳐준다. 그럼 이 사람은 과연 얼마나 일을 하고 있을까? 한 달에 칠백만 원, 팔백만 원 돈 땡겨갑니다. 이 사람. 돈 땡겨가는데 하루에 이 공수 한 날도 있어요. 하루에 열네 시간 동안 그, 와, 꽁꽁 어는 그 살얼음판 위에서 거기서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서 이렇게 쎄빠지게 한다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이 왔을 때 그럼 이 지역에 집을 사느냐? 음, 반도체 공사로 인근 지역 오른 것처럼 울산도 그리 될 것이다. 반도체 공사로 집값이 올랐다. 그리고 나서 반도체 거기에서 현장에서 일하는 직원들이 나중에 많이 거기 살 것이다. 이런 기대감으로 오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울산에 만약에 어, 석화단지 어, 과연 했을 때 얼마나 많은 어, 그 뭐, 뭐 수요를, 노동 수요를 이끌어낼 것인지, 얼마나 많은 일자리를 만들어낼 것인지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자동차 산업이나 조선이나 이런 것들 다 줄어들고 있는 그런 모양새잖아요. 어, 울산도 그리 될 것 같다. 이렇게 좀 긍정적으로 봐주셨고, 이 사람들 다시 돌아와서 시사직격으로 다시 돌아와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느냐? 아파트 전세 같은 거 구해요. 전세를 전세인지 월세인지 제가 기억 잘 안 납니다. 아무튼 아파트 임대를 구해요. 그래서 세 명, 네 명 같이 해서 기숙사처럼 이렇게 생활하고 있어요. 그럼 그 사람들이 공사가 끝나고 나면 결국 이 인원들은 다시 빠져나가는 거죠. 그럼 울산 지역의 임대시장의 현황을 봤을 때 지금 아, 저 사람들이 오면은 와, 이 울산 시장이 굉장히 어, <clears throat> 혼란해질 것이다. 왜 지금 아, 그건 조금, 조금 이따가 다시 어, 매물편에서 다시 다뤄드릴게요. 매수 심리는 살아나지 못하고 십 정도에 머무르고 있다는 부분, 아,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 매수 심리, 아, 매도 물량 한번 살펴보시면 작년부터 줄어들었던 모양새에서 만 천구백이십팔 건에서 일월 이십일일 자로 만 천구백사십칠 건, 약간 늘어난 정도인데요. 아무튼 연초에 늘어나는 분위기는 전국적으로 비슷해요. 근데 설날 지나고 나면 확 줄어듭니다. 지금도 아마 음, 매물이 줄어들고 있을 거예요. 제가 설 연휴 마지막 날 지금 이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이 매물은 아마 많이 줄어들었을 거예요. 그 왜 그러냐? 과거에 설날 있을 때마다, 이벤트가 있을 때마다 매물은 줄어들었어요. 하지만 그 후에 다시 재빠르게 회복하는 시기를 거칩니다. 전세 물량들도 마찬가지로 명절이 지나고 나면 항상 이런 흔적들을 남깁니다. 이런 흔적들을 남겨요. 그래서 야, 매물 다 줄어들었네, 시장 분위기 살아나네, 이런 이야기 하시는 사람이 있을까봐 아, 그렇지는 않다. 음, 다시 명절이 끝나고 나면 다시 매물은 늘어날 수도 있을 것이다. 그래서 매물을 보시면 전세 매물 삼천팔백 개, 월세 매물 지금 한 천육백 개 요 정도 수준으로 있는데, 외부의 근로자들이 와서 건설 현장에 투입되었을 때 과연 이 물량들을 막 소진해내면서 지역 주민들이 살고 있는 곳까지 같이 경쟁을 해야 되는 구조로 가서 과거에 뭐 이천이십 년이나 이십일 년처럼 매물이 상당히 적어서 집값이 오르던 이 시기처럼 다시 한번 혼란을 부추길 것인가 라고 생각해 봤을 때, 아, 과연 그럴 수 있을까? 아, 왜 절대적, 절대적인 물량 자체가 많기 때문에 그런 말씀드립니다. 오천오백 개 시장의 물량을 싸그리 다 소진시키고 천 개, 한 사천 개 정도의 아파트 매물을 전체 월세나 전세 물량을 소진시킬 만큼 외부 인력들이 엄청나게 들어와야 되는데, 음, 조금 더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분양권 매도 물량은 전주 대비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한 육십 개 정도 줄어들었고요. 동네별로 필요하신 부분 있으면 이거 살펴보시라고 잠깐 놔두고요. 뒤로 넘어가겠습니다. 아파트 거래량 이백삼십이 건, 시월달 규제 해제한다면서 어, 시장 분위기 살려낼까라고 했지만 거래량, 제가 울산 지역 할 때도 말씀드렸지 싶어요. 대구나 다른 지역들 먼저 규제 해제하고 나니까 거래량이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는 효과에 머무르더라. 그걸로 끝났어요. 끝났습니다. 십일월달, 십이월달도 크게 거래량 살아나지 못합니다.
지금 그 거래량 흐름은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고요. 다만 직거래 비중이 많이 줄어들었다는 부분 조금 긍정적으로 볼 수 있고요. 이번 한 주를 보면서 이야 분위기 살아나네. 어, 대대적으로 규제 해제했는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할 무렵 어, 많이 살아났어요. 거래량도 제가 어, 일주일간 백이십육 건 정도 거래량이 일어날 걸로 예상하는데 백육십오 건의 거래량이 일어났어요. 많이 일어났어요. 근데 요때가 거래량이 적었어요. 첫째 주 여기 한 팔십 건대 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결국 퉁치면 어, 백이십육 주간 한 삼 주 정도, 백이십육 건씩 삼 주 정도 거래가 이뤄졌다. 어, 결국 따지고 보면 거래량은 십이월이나 십일월, 십이월 대량으로 규제가 해제되는 일월 별반 차이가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그렇게 많이 규제를 풀었으니까 거래량이 일부 살아나긴 해야 되겠죠. 이편한 세상 강변 삼십 퍼센트 정도, 문수산 더샵 삼십 퍼센트, 이편한 세상 강변 요거는 십 퍼센트, 거의 한 삼십 퍼센트씩 다 빠지는 모습들. 어, 주간 실거래 지수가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떨어진다. 주간 실거래 지수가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로 떨어진다. 이거 굉장히 많이 두 배로 빠지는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어, 하락에 가담하는 아파트의 개수 정도가 좀 다르다 뿐이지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어, 주간 실거래 기준으로 하락할 때도 마찬가지로 삼십 퍼센트의 하락이 주를 이룬다. 별반 다른 것은 없습니다. 야, 그러면 신고가가 나오는 것도 있네 라고 해서 살펴보면 이천이십이 년, 야, 이거 원래 거래 안 되는 아파트잖아요. 분양권 상태로나 거래가 될까? 이 등기친 아파트가 이 시장에 나온다는 것, 야, 누군가는 굉장히 현금화가 급한 사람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게 신축 아파트 가격이 이런 것이지, 어, 딱히 뭐 신고가라는 의미로 살펴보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편한 세상 강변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빠지기도 하고 대략 삼십 퍼센트씩 빠지는 거래가 가격 상단 부분. 어, 지난주에도 요런 모습들 보여드렸죠. 가격 아랫부분으로, 아랫부분으로 내려가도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모습. 누구는 삼십 퍼센트 하락한 가격에 사고 누구는 사십 퍼센트 하락한 가격에 사고 저마다의 차이는 있습니다. 가격도 아랫부분으로 내려와도 우정혁신 엘에이치 삼 단지도 삼십 퍼센트 정도 빠져서 삼억. 조금 비싼 느낌은 있어요. 음. 네, 동네별로 제가 세부적인 내용은 잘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가격 아랫부분으로 더 내려오면 가장 최근 거래 일자를 지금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여기도 삼십 퍼센트 삼억대 하던 것이 이억대로 내려오고 밑에 공시지가 일억 미만이라든지 여러가지 투자 이유로 많이 끌어올렸던 아파트들, 저가의 아파트들 공격적으로 외지인들이 들어갔다가 식겁하고 주랭랑 칠 수밖에 없겠더라. 저가의 아파트들도 한 돈 천만 원 들여갖고 인테리어 해서 많은 전세금 받고 막 이런 식으로 돌리려고 했었는데 웬걸 한번 시게 맞을 때는 정말 시게 맞습니다.
한 채로 벌 때, 어, 천만 원 벌었다. 그러면 이거 일억 들고 있어 천만 원 정도, 어, 일천만 원 정도 투자해서 들어가서, 어, 집 한 채당 천만 원씩 오르면 어마어마하잖아요. 근데 한 채당 천만 원씩 떨어진다는 이런 생각 안 해보고 접근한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왜 빌라왕 이런 사건 보면 아시잖아요. 그 오르면 모두 다 자기의 몫, 떨어지면 세입자의 몫으로 지금 돌려버리는 그런 현상처럼 아파트도 생각보다 공시지가 일억 미만 울산에 몰려간 사람들 많았거든요. 음, 그 사람들 빠져나오기 쉽지 않겠다. 자, 그 다음날 가격 상단 부분 보면 삼십 퍼센트 하락하는 것이 대다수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거의 한 삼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아파트 이름 매번 등장했던 아파트들, 네, 가격 마찬가지로 빠진다. 그 다음날도 살펴보면은 거의 사십구, 사, 삼십육. 번영로 두산위브 계속 사십 퍼센트대 빠지는 거 있죠. 무거 위브자이 같은 경우에 구억 삼천백, 요거 신고가입니다. 요거 신고가. 한 오 년 전 대비 가격 대비해서 음, 한 두 배 정도, 어, 요 정도 올랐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야, 그거 잘 나간다. 우리 울산, 니는 맨날 떨어진다고 이야기하지만 우리 울산 잘 나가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어, 그거 보고 뭐 투자하시면 됩니다. 아무도 말릴 사람 없습니다. 대연더샵 거의 한 사십구, 삼, 이십칠, 삼십 퍼센트 정도, 우정 아이파크 사십 퍼센트 정도 떨어져 팔억대에 놀던 아파트가 사억대로 내려왔다. 어, 팔 초 사 말이긴 하지만 어쨌든 요거 주간 실거래지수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한다고 별반 달라지는 느낌 없죠. 별반 달라지는 느낌 없습니다. 하락률 똑같이 나타납니다. 숫자 노름이에요. 숫자 노름. 우린 다만 저것이, 어, 상승의 흐름인지 하락의 흐름인지 그것만 살펴보면 되지, 나머지 조금 빠지는 것처럼 보이는 것도 있습니다. 십 퍼센트. 하지만 야, 살려면 무조건 지금 시장에서는 삼십 퍼센트 정도 빠지는 물건, 어, 꼭 사야 되는 사람이라면 나머지 조금 덜 빠지는 모습도 보이고 삼십 퍼센트 제가 좀 많이 빠진 것만 표시를 해볼게요. 어, 영상 옆에 그림 제가 글자 다 아파트 이름 다 언급 못 해드려도 한번 참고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건당 거래대금은 이억 팔천. 네, 가격이 계속 떨어지는 시점이 되니까 건당 거래대금이 올라가요. 요런 현상들 떨어지면서 거래량도 떨어지면서 건당 거래대금도 떨어지다가 거래량도 살아나면서 건당 거래대금도 올라가는 요런 흐름 두 가지가 나타나줘야 되는데 지금 거래량은 살아나지 못하고 건당 거래대금은 올라가는 현상, 모든 광역시에서 이 현상이 똑같이 나타나요. 왜? 웬만한 이억 팔천, 지금 평균 거래금액이 건당 이억 팔천으로 나오는데요. 삼억, 사억 하는 아파트들도 웬만하면 뭐 디딤돌 대출이나 이런 여러 가지 정책금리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음, 많이 떨어졌다고 일부 접근하는 사람들, 자 그러면 이렇게 지금 접근하는 사람들이 다 사고 나면 그 다음 수순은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생각해 봤을 때 더 사줄 사람이 얼마나 더 있을까 라고 생각해 봤을 때 아까 서두에 나왔던 인구 빠져나가는데 젊은 층이 빠져, 많이 빠져나가는 모습을 봤을 때 장래가 좀 암울하다. 정말 인구 빠져나가는 게 활력도 줄어들고 동네 아이도 안 보이고 어, 이런 문제들이 좀 나타나기도 하죠. 그리고 설명절 아마 보내시면서 야, 이거 <laughs> 어, 주차 문제나 아니면 사람들 돌아다니는 이런 분위기, 울산은 그나마 조금 낫지 싶어요. 어, 대구나 이런 지역들은 돌아다니면 좀 많이 조용하다고 느낌 들거든요. 규제 해제하면 거래량 살아나고 효과 있을 거라는 그런 뉴스들, 효과 있나요? 효과 없죠. 삼억 미만 비율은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또 광역시 공통이에요. 육억 이상 안 사는 것도 광역시 모두 공통이고요. 구군별 거래량 살펴보시면 어, 규제 해제 이후에 남구 지역은 살짝 수혜를 받지만 나머지 대다수 지역들은 아무런 변화가 없었는 것 같습니다. 분양권 거래량 어, 전년 동월보다는 많은 수준, 직거래 비율은 굉장히 낮습니다. 가격 보시면 <clears throat> 웬만하면 국평의 가격이 점점 야금야금 내려와요. 요게 어 한참 전에 뭐 오억대 이상에서 거래되는 모습이 보이는데 이제 사억 후반대로 내려와 있습니다. 사억 후반대로 울산 지엘시티 같은 경우에도 웬만하면 사억 후반대로 다 내려와 있고요. 번영로 센트르지도 이 육억 못 버텨내고 계속 가격이 내려가는 모습. 어, 여기 사억 중반까지도 울산 지엘시티 자이 일 단지는 사억 중반까지도 가격이 계속해서 미끄러져 내리고 있습니다. 전세 거래량 흐름만 대충 살펴보시고요. 요게 자료가 조금 누적되어야지 아마 여러분들 흐름을 보시는데 조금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고점 대비 이 점 삼억, 고점 대비 가격만 한번 살펴볼게요. 얼마나 돈을 돌려줘야 되는가? 일 점 팔억, 이 점 삼억, 이 점 사억. 이, 이러니까 이 비싼 집값, 이 전세 가격이 오억까지 갔었다는 말은 매매 가격이 거의 십억에 육박했다. 뭐 한 팔억에서 팔억 이상은 아마 갔을 거예요. 그런 가격들, 전세 가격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으니까 못 버텨내는 사람들이 남을 수밖에 없다. 강남발 전세 대란 이야기 나오죠. 강남에 엄청나게 많은 입주 물량이 생기면서 엄청난 역전세가 일어날 것이고 그것이, 그것으로 인해서 가격은 더 많이 떨어지고 매매가는 더 많이 떨어지는 대혼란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했는데, 단순히 그게 강남발의 문제만은 아니에요. 전국 광역시에서 어, 방구 좀 낀다는 아파트들, 좀 비싸다는 그런 아파트들 가격이 다 같이 전세 가격이 떨어지면서 비싼 아파트들의 가격이 더 많이 무너지는 현상이 나타나더라고요. 그나마 전세 가격이 조금 낮은 것도 웬만하면 일 점 팔억, 일 점 구억, 일 점 팔억, 일 점 팔억. 이게 마지막 가장 최근의 일자거든요. 일억 정도 돌려줘야 되면 그나마 양반이다, 이 정도 느낌. 생각보다 많이 돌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나마 요런 대출들 한 오천만 원 정도 대출 받거나 요거는 어떻게든지 단기적으로 막아지지만 이 몇 억씩 돌려줘야 되는 이런 돈들은 막아내기 쉽지 않기 때문에 급매로 막 쏟아져 나오는 그런 현상들도 있더라고요.
자, 전세 월세 비중으로 봤을 때 월세의 비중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는 모습 나타나고 있고요. 평균 전세 가격은 이억 이천, 작년 말부터 이어져 내려오던 내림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요거는 아마 지금 금리가 계속 높은 상태를 유지하는 이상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어떤 사람이 땅을 치고 어떻게 하냐고 어, 하소연하는 글을 오늘 하나 봤어요. 자기가 처음에 들어갈 때 전세자금 대출금리 이 점 이 퍼센트 정도로 아마 한 삼억 정도 대출을 땡겼나 봐요. 그래서 돈을 갚아 나가고 있었는데 한번 작년 말에 이 점 구 퍼센트로 금리가 올랐대요. 전세자금 대출금리가. 근데 올해 일월 달에 통지가 다시 왔대요. 오 점 칠 퍼센트로 금리를 올리겠대요. 어, 아직까지 전세 대출 기한이 일 년이 남아있대요. 어떡하냐고 하소연합니다. 방법 있나요? 어, 방법 없습니다. 뭐 소비를 줄인다든지 안 써야 됩니다. 이어서 가스비 올랐죠. 전기요금 올랐죠. 수도 뭐 안 오르는 게 없잖아요. 이렇게 다 오르죠. 금리 올라서 돈 못 쓰죠. 자영업자들이 힘들죠. 결국 저는 뭐 이 모든 위기는 야 자영업자가 어, 아마 또 정치 위정자들은 이야기할 거예요. 우리나라 자영업자 비율 어, 지나치게 높다. 그렇다고 이렇게 야 사람을 사지로 몰아넣는 이런 방식으로 해서야 되겠냐. 어, 야, 출구 전략은 마련해줘야지. 출구 전략도 없이 자영업자들 코로나 끝나고 나면 괜찮아지겠지? 뭐 괜찮아지는 거 있나요? 오히려 돈을 못 씁니다. 돈을 못 써요. 쓸 돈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 대치, 이 경우에도 어, 전세자금 대출 금리 대안이 없습니다. 어, 계약 끝, 기, 기간 끝나면은 싼 전세, 어, 집주인하고, 어, 이야기해서 전세금을 깎아야 될 텐데, 야, 그거 깎는 것도 쉽지 않거든요. 그럼 더 싼 곳으로 또 내몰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전세 거래량, 요거 지난번에도 제가 그렸었던가요? 어, 그건 전체 거래량 지금 많지 않다는 부분, 그리고 삼억 미만 비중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수준까지. 광역시가 다 정도 모습이에요. 사억 이상에 살 수 있는 능력자들은 많지 않다. 전세자금 대출금리 이 퍼센트면 사억짜리 전세집 이상 살아도 문제도 안 돼요. 왜? 일 년에 이거 해봐야 얼마입니까? 한, 한 팔백만 원? 천만 원? 한 달에 한 돈 백만 원만 부담하면은 살 수 있었는데 지금은 한 달에 돈 백만 원 부담하는 게 아니고 금리가 오 점 칠 퍼센트 그러면 사억 빌리면 얼마인 거예요, 이거? 와, 웬만한 이, 이, 뭐, 초급 공무원이라고 치더라도 일 년 연봉을 그냥 월세로 내야 되는, 아, 전세자금 대출 이자로 내야 되는 그런 정도 수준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아무나 비싼 전세 사는 것도 아니더라. 월세 거래량은 그래서 비율상은 좀 높아지고 있고요. 어, 여기 좀 이제 정점을 찍었다. 제가 한 시월 달, 어, 혹은 십이월 달 저그만 때가 정점일 것 같고 월세 금액도 점점 떨어집니다. 왜? 월세 물량이 많아서 서로 경쟁하듯이 가격을 낮추는 것이 현재의 모습이더라. 전체 임대 거래량 지금, 어, 전체 매물 개수 대비, 어, 모든 지역의 임대 거래량이 다 적어요. 갱신거래, 어, 갱신거래도 있고 뭐 물론 그것도 있지만 뭔가 시장이 많이 얼어붙어 있는 느낌. 아, 오늘 방송이 많이 길었네요. 긴 시간 시청 감사합니다.